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는 KB Campusstar 부산경남팀 별이 달린다 김민수.
달린다입니다. 권호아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미래를 밝히는 대학, 꿈을 펼치는 대학, 바로 동의대에 오게 되었는데요. 저기서 아직 시험 기간이 남은 학생들을 위해 저희가 캔커피와 초콜릿을 드리며 케이비 굿잡을 홍보할 계획입니다.
네, 이번 활동은 락스타 가을골점과 총학생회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는데요. 자, 그럼 이제 본 노선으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 고고싱!
오시?
네, 락스타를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어, 저는 <laughs> 동의대 이 학년 회계학과 이지연이라고 합니다.
아, 네.
네.
혹시 그 케이비 굿잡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오늘 처음 들어봤어요.
아, 처음 들어봤어요.
네.
아, 케이비 굿잡이 뭐냐면 이제 케이비 국민은행에서 대학생들과 중소기업을 연결해주는 이제 그런 오작교 같은 역할을 하는 곳인데, 뭐 어떻게 어떠세요?
네. 네.
들어보니까.
어, 되게 큰 기은행이랑 연관도 해주고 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집에 와서 검색도 해보고 하려고요.
한번 앞으로 그러면 한번 이렇게 친구들한테도 말해보고 이렇게 같이 연결해가지고 같이 한번 한번 들어가 주세요.
네.
이런 굿잡을 운영하는 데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막상 듣고 나니 이런 정보가 있다 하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네.
어, 평소에는 좀 그런 걸 찾아보려고 하면 제 개인적으로 시간이나 노력이 많이 필요한데 이런 사이트를 통해서 쉽게 찾을 수 있다고 하니까 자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취업을 응원하는 화이팅 한 번만 할까요?
네.
같이. 네. <laughs> 여러분의 취업을 응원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고요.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파이팅!
화이팅! 네, 저희가 오늘 활동에서 실시했던 설문지 조사에 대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평소에 사용하는 취업 포털 사이트는 무엇인가요? 하는 질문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잡코리아와 워크넷, 그리고 사람인, 쥐뽀, 닥치와 같은 다음 카페를 많이 이용하신다고 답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케이비 국민은행에서 운영하는 우량 중소기업 정보를 제공하는 취업 포털 사이트를 아시는지 물어보는 데 대한 질문에는 아쉽게도 많은 분들이 no라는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저희가 앞으로 케이비 굿잡을 많이 이용해 주실 거죠? 하는 답변에는 많은 분들이 yes라고 긍정적인 답변을 주셨는데요. 와! 네. <laughs> 동의대 도서관 앞에서 저희가 오늘 한 시부터 세 시까지 활동을 펼쳐 보였는데요. 무려 삼백여 명이 넘는 학생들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아니? 그렇게나 많이?
네, 그렇게나 많은 학생들이 케이비 굿잡 설문조사에 참여를 해주셔서 그 덕분에 케이비 굿잡의 인지도가 한층 더 높아진 것 같은데요.
Up, up, up. 예, 마지막으로 저희 동의대 학생들 중간고사 잘 치시길 바라고요.
네,
예, 저희 뒤에서 케이비 캠퍼스타가 응원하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